21대 총선 결과 충북에선 모두 8개 지역구 가운데 여당이 과반인 5석을 차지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청주 4개 선거구를 모두 석권한 데 이어 중부 3군을 8년 만에 탈환했고, 미래통합당은 2석을 내주는 대신 제천단양 1석을 되찾았습니다. 이채연 기자입니다.
충북에서 4대4로 팽팽했던 민주당과 통합당의 균형이 깨졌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상대적으로 보수 성향이 짙었던 청주 상당과 중부 3군 등 2개 지역구를 8년 만에 탈환했고, 대신 제천단양 한 석을 2년 만에 다시 미래통합당에 내주며 충북 지역구 8석 가운데 5석을 차지했습니다. 특히 청주권 4개 선거구를 석권한 민주당은 정권 대결 프레임으로 전국적 관심을 끈 청주 흥덕에서 5선 도전에 나선 정우택 후보를 거의 10%p 차로 누르기도 했습니다. 미래통합당은 개표 후반까지 청주 상당과 서원, 중부 3군 등지에서 엎치락뒤치락 박빙의 승부를 이어갔지만 막판까지 근소한 표차를 따라잡지 못하고 기존 충주와 동남 4군 등 두 지역 수성에 제천단양 한 석을 탈환하며 3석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. 국난이라 불리는 코로나 사태에서 개혁 완성론과 정부 심판론이 충돌한 가운데 충북도민들은 총선 역사 20년 만에 처음으로 투표율 60%를 넘기며 높은 정치 참여 의지를 나타냈습니다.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.